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드먼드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 서포 수호자 트런들. 자, 오늘도 찾아온 뉴메타. 아, 근데 상대 poking 조합인데 어떡한데? 어떡하냐? 뭐야? 괜찮아, 어차피 트런 3렙 전까지 아무것도 못해. 그럼 아프군.
오케이.
때려 때려, 졸라 때려, 졸라 때려, 졸라 때려, 졸라 때려. 빨리 빨리 빨리. 아, 뚜벅이다. 쌀려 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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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아라. 여기까지. 아, 대포다. 아, 대포 놔주지.
학살 중입니다.
야, 쟤도 잘한다. 야, 나 욕 먹혔네. 이런. 탈로 온다, 탈로. 응, 저리 가. 안 돼. 다 탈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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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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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뭐야? 아니, 몇 명이 오는 거야, 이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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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laughs> 진짜 미친 개새끼야. 제드야, 마무리. 제드야, 나이스. 안돼, 이제야 살아야 돼. 사일러스 빨리요. 나이스, 사일러스. 다 죽여. 나이스.
Nope.
아, <laughs> 가는 거 방어 끊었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마무리.
어?
가지마. 에헤헤헤. 개꿀. 와, 이게 서포터인데이다. 움직임을 막아버리지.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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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먹어라. 알렸어, 뭐야. 혼자 다 하는데.
전장의
<laughs> 와, 미쳤네. 야, 사일러스 쟤도 둘이서 다 한대. 야, 세다. 뭐야, 뭐야. 응, 안 돼? 응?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나이스! <laughs> 잡아라! 가지마, 새끼야! 잡아라! 잡어! <laughs> 자, 앙 개꿀띠? 아, 개꿀잼. 서포터들 두 번째 판 갑니다. 와, 맞네. 아, 조이 유미 맞네, 미친. 와, 진짜 조이 유미네. 와, 개극혐이다. 아이, 오지마. 잡아라, 나이스. 야, 여기까지, 이거까지 잡아. 나이스. <laughs> 아싸, 개이걸. 아싸, 개이득. 밀고 칠까, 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각이 나와야 돼. 가지마! 잡어! 잡어! Nice! Good! Good! 좋았어. 와, 이게 서포터들이다, 마. 기둥으로, 갱킹, 아니, 갱킹이, 홍, 그냥 개오지지, 그냥. 응, 한 번 더. 응, 한 번 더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안돼. 뭐야 이거 뭐야. 나 살려, 나 살려. 죽어! 아, 제드님 나이스. 아, 제드 나이스. 싸우자. 나이스. 어이, 리신. 곱게 뒤져. 그렇지. 곱게 뒤져, 새끼야. 어딜 감히. 네, 간다. 아, <laughs> 개꿀. 고양이 잡아라. 그렇지. 아, 나이스. 맞아, 야스오라 릴리아 저기 top에 있네. 실화가. 잡아라! <laughs> 아, 개꿀. 어. 죽어염? 아, 예.